가우스 함수 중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보시면 이 함수, 즉 가우스 함수에 뭘 구하래? 치역을 구하래요. 그럼 뭐 해야 되겠어? 치역 구하려면 그래프리면 되겠죠. 근데 함수가 무슨 함수야? 가우스가 들어있는 함수죠. 그럼 여기에 대한 뭐가 있어야 되겠어? 확실한 대응법이 있어야 되겠죠. 자, 그럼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자, 체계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가우스가 나오면, 즉 가우스 기호가 있으면 얘가 있을 곳은 딱 세 군데예요. 자, 방정식에 있거나, 그죠? 부등식에 있거나 함수에 있어요. 자, 방성, 방정식 같은 경우는 자, 문자가 몇 개? 하나짜리와 문자가 몇 개? 두 개죠. 문자 두 개가 바로 뭐예요? 도형이죠. 도형. 그죠? 자, 사실 문자 두 개짜리는 도형이나 함수나 똑같아요. 이름 부를 때만 다르게 불러. 그래서 얘와 얘는 대응법이 같아. 대응법. 그럼 얘 대응법은 뭐냐? 가우스 함수 또는 이러한 도형의 대응법, 뭐 그래프려라 그렇게 나오면 얘는 방법이 없어요. 직접 계산을 해야 돼. 직접 계산을 한다는 얘기는 뭘 벗기는 거야? 가우스 부호를 뭐 하는 거야? 제거하는 거야. 제거. 가우스 기호를 제거하면 되겠죠. 그죠? 근데 범위가 있으면, 그죠? 범위 내에서 제거하면 되고, 범위가 없어. 범위가 만약에 없다. 그렇게 하면, 그죠? 이거 평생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럴 때는 뭐 찾으면 돼? 규칙을 찾으면 되겠죠. 그죠? 요거예요. 이것밖에 없어요. 아, 앞으로 가우스 함수 나왔거나 또는 문자 두 개짜리 도형이 나왔다. 또 이런 것들 뭐 x 플러스 일에, 그죠? 삼에 가우스 y 플러스 일은 뭐 육이다. 이런 식으로 문자 두 개짜리 방정식이 나오면 딴 거 없어요. x, y 가우스 이거 뭐 하면, 뭐 하면 된다? 제거를 하면 되는 거야. 그럼 제가 제거하는 방법 보니까 여기 범위가 있어 없어? 있죠. 본격적으로 한번 이거를 제거를 해볼게요. 자, 써볼게. Y는 x의 이의 가우스 x야. 자, 첫 번째 일 번. 이 범위에서 가우스 함수는, 그죠? X를 넘지 않은 최대 정수니까 범위를 이렇게 정해야 되겠죠. 제거할 때 x가 영보다 크고 이런 경우, 이게 플러스인 경우 일보다 작을 때, 이때 가우스 얼마요? 영이죠. 그럼 넣으면 되는 거야. Y는 여기 영 넣고 여기 영 넣으니까 얼마가 되겠어? 영이 되겠죠. 자, 두 번째 x가 일보다 크고 뭐보다 작아? 이보다 작은 경우 있겠죠. 이때 가우스 얼마?
일이죠. 여기 일하고 일 넣어보세요. 아, y는 얼마? 엑스 마이너스 이. 됐죠? 자, 세 번째 x가 뭐보다 이보다 크고 뭐보다 작고 삼보다 작죠? 이때 가우스 얼마? x는 이죠. 요거 대신 이 넣어보세요. y는 이 엑스 빼기 사. 자, 세 번, 네 번째 x가 뭐야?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죠? 그럼 가우스 이때 얼마야? 삼이죠. 그죠? 그럼 여기 삼 넣어보세요. y는 삼 엑스 빼기 육이야. 그럼 하나 빠졌죠? 사가 빠졌네. 다섯 번째 x가 얼마일 때 사. 요 사 넣어보세요. 사. 십육 빼기 팔이니까 팔이야. 사. 이제 게임 끝났죠. 이제 그림 그리면 끝이에요. 그림 한번 그래프 그려볼게요. 자, 요 범위 일, 이, 삼, 사. 이 사이 범위는 이 그래프야. 영이야. 그러면 색깔 바꿔서 여기 영 됐죠. 새카맣고 뻥 뚫어 놓으면 되겠죠. 요렇게. 요렇게. 일과 이 사이에는 이거야. 이 그래프 일 넣어보세요. 일 넣어보니까 마이너스 일이죠. 직선이야. 기울기 일짜리. 이 넣어보면 영이죠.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 있겠네. 여기 새카맣고 요렇게. 여기는 뻥 뚫어주면 되겠죠. 자, 이와 삼 사이 그래프는 얘죠. 여기 이 넣어보세요. 이. 영이죠. 삼 넣어보세요. 이네. 영부터. 그럼 여기 새까맣게 들어야 되게 어디까지? 이까지. 여기가 이. 됐죠? 자, 삼과 사 사이 그래프 여기다 삼 넣어보세요. 삼 넣어보니까 얼마? 삼이죠. 사 넣어보세요. 육이죠. 그러니까 삼부터 삼부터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사일 때 육. 뻥 뚫어놓으면 되겠죠. 여기가 육. 돼야 안 돼요? 되죠? 그럼 사일 때는 사일 때는 아까 전에 사 넣는데 아유 팔이었죠. 사가 아니라 팔. 그죠? 여기 새까맣게 팔. 자, 이 그래프가 된 거예요. 제가 진하게 해보면 얘 이렇게 뻥 뚫리고 이거 요거 이렇게 뚫리고 여기서 벌어지고, 그죠? 이렇게 새까맣게. 자, 그러면 치역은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 벌어졌죠. 벌어졌는데 여기 뭘 구하라 했어? 치역이 뭐야? 치역에 해당되는 정수야, 정수. 그러면 여기 있죠. 마이너스 일, 영 됐죠. 일 됐죠. 이는 안 되죠. 사이 벌어졌으니까. 삼 되죠. 새카마니까 삼. 육까지 되겠죠. 사, 오. 육은 뻥 뚫으니까 안 되겠죠. 팔은 새카마죠. 팔. 그죠? 이렇게 되겠죠. 그럼 개수 몇 개? 둘, 이, 여섯, 일곱 개. 그죠? 정수 개수 일곱 개. 이렇게 쓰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모든 정수합 이거 다 더하면 되겠죠. 얘랑 얘랑 없어지니까 얘 계산하면 얼마죠? 이렇게 해서 칠, 그죠? 십이, 이십이네, 이십. 그죠? 얘 얼마? 이십. 그럼 게임 끝났죠. 칠 더하기 이십이니까 답이 얼마다? 이십칠이다. 이렇게 돼야 안 돼. 요와 같이 자, 되겠죠. 자, 가우스 함수가 이렇게 나오면, 이렇게 가우스 함수가 나오면 머릿속에는 어, 가우스네, 함수네, 그죠? 대입이다. 직접 대입하는 거야. 그 직접 대입할 때 누굴 대입할 거냐? 당연히 주어진 조건을 잘 이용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 조건 있죠. 이 조건에 맞게끔 직접 대입해서 내가 함수를 구했어, 안 구했어? 함수 구한 다음에 이렇게 그래프 그리면 되겠죠. 그죠? 범위가 없어. 그럴 때는 조금 그려보세요. 그래서 규칙 찾으면 되겠죠.